안녕하세요. 타조엄마예요. 오늘은 입맛을 살려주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은 고추장 멸치볶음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중멸치 백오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부스러기 제거를 위해 채반에 다 부어줍니다. 보통 큰 멸치로 많이 하는데 저는 머리랑 똥을 손질하는 게 귀찮더라고요. 저 정도의 크기면 손질도 필요 없고 크기도 적당해서 딱 좋아요. 채반을 탁탁 치며 흔들어서 멸치 부스러기를 걸러내어 주세요. 이렇게 하면 더욱 깔끔한 밑반찬이 됩니다. 멸치를 볶아 비린향을 제거해 줄게요. 마른 팬을 먼저 예열해 주세요. 멸치를 다 부어 팬에 넓게 펼쳐주세요. 미세하게 따닥따닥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낮춰줍니다. 지금부터 중약불에서 이 분을 덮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비린내가 날아갑니다. 이 분을 덮어낸 후 식용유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. 계속 중약불에서 일 분을 빠르게 볶아냅니다. 볶을 때 한 번씩 넓게 펼쳤다가 볶아주기를 반복해주세요. 볶은 멸치를 채반에 다시 부어주세요. 한 번 더 부스러기를 털어내어줍니다. 볶은 멸치 그냥 먹어도 맛있네요. 웍에 묻어있는 멸치 부스러기를 키친타올로 잘 닦아내어주세요. 이제 양념 소스를 만들어줄 거예요. 식용유 또는 고추기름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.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저는 고추기름 한 큰술을 넣겠습니다. 고춧가루 한 큰술을 넣으면 색감이 고와져요. 멸치 자체가 짜기 때문에 고추장을 너무 많이 넣으면 정말 짜져요. 고추장을 수북하지 않게 두 큰술 육십 그램 정도 넣어줍니다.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. 진간장은 조금만 이분의 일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. 설탕은 너무 많이 넣으면 멸치가 딱딱해지거든요. 한 큰술만 넣어줍니다. 미림 세 큰술을 넣어 비린향도 잡고 수분도 더해줄게요. 나머지 단맛은 물엿으로 조절합니다. 저는 물엿 세 큰술을 넣겠습니다. 입맛 따라 물엿의 양은 가감해주세요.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. 불을 켜고 일단 센 불로 올려 끓여주세요. 저렇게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낮춰주세요. 잘 저어가며 일 분 삼십 초 정도 졸여서 수분감을 날려주세요. 불을 완전히 줄여 약불로 준비합니다. 그리고 볶아낸 멸치를 다 집어넣어주세요. 일 분 정도 빠르게 덮어내세요. 불을 완전히 끄고 나서 참기름 한 큰술, 통깨 한 큰술 듬뿍 넣어줍니다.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. 한 김 식히기 위해 멸치를 넓게 펼쳐줍니다. 하나 집어 먹어보니 간이 딱 좋아요. 완전히 식힌 후 반찬 용기에 담아줍니다. 먹을 만큼 접시에 덜어낼게요. 드디어 완성입니다. 너무 맛있어 보이죠? 제가 먼저 한 입 먹어볼게요. 따끈따끈한 흰쌀밥에 멸치 반찬 올려 한 입 먹으면 와우, 정말 맛있어요. 매콤달콤하면서 짭짤한 멸치의 맛이 끝내줍니다. 다른 반찬 없이 멸치 반찬만 있어도 밥이 저렇게 술술 잘 들어가네요. 매 끼니마다 조금씩 챙겨 먹으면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만들어 놓으면 일주일은 거뜬한 밑반찬 여러분도 꼭 챙겨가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재료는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으니 참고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